안녕하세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평안하신가요? 오늘 이 귀한 시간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삶의 가장 깊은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떠나게 되어 진심으로 기쁩니다. 우리는 종종 묻습니다. 인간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무엇일까요? 많은 신앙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고 답합니다. 네, 그것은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우리는 숨쉬는 모든 순간, 먹고 마시는 아주 사소한 일상 속에서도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오늘 이 깊고 본질적인 주제를 함께 나누기 전에 여러분께 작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에 힘을 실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의 말씀을 더 널리 퍼뜨리는 귀한 사역에 동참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을 위한 여러분의 관심과 기도가 모일 때 저희는 더욱 귀한 이야기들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성경을 보면 어느 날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다가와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오늘 우리의 이야기는 바로 이 가장 위대한 계명, 사랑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성경에는 종종 마음, 목숨, 뜻, 힘과 같은 여러 단어들이 함께 사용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혼을 해부학적으로 나누려는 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는 고대 히브리인들의 문학적 표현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을 때 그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라고 외쳤습니다. 하나의 단어를 반복하고 쌓아 올림으로써 그 의미의 절대성과 완전함을 강조하는 것이죠. 따라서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은 우리의 존재를 이루는 단 하나의 세포도 남김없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그분을 사랑하라는 강력한 명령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의 가장 큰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라면 가장 큰 계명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 둘은 서로 다른 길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둘은 분리될 수 없는 하나의 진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그분께 영광을 돌립니다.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바로 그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싶다는 열망을 불러일으키고 그 삶을 지속할 수 있도록 붙들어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사랑은 목적이자 그 목적을 이루는 과정 그 자체입니다. 아가서 여덟 장 육 절은 사랑의 힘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 이 표현의 깊이를 잠시 묵상해 봅시다. 고대 히브리인들의 세계관에서 죽음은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는 절대적인 힘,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궁극적인 권세였습니다. 군대도 왕의 권력도 그 어떤 것도 죽음 앞에서는 무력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바로 그 사랑이 죽음만큼이나 강하다고 선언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신앙인으로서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머리로는 압니다. 교리적으로 동의하고 마음으로도 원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에게 그 삶을 살아낼 힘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열정은 쉽게 식어버리고 결심은 흔들리며 삶의 무게 앞에 무너지기 일쑤입니다. 어제는 뜨거웠다가도 오늘은 차갑게 식어버리는 자신의 모습을 보며 얼마나 많이 좌절하고 낙심했습니까? 바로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죽음처럼 강한 힘, 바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입니다. 단순한 훈련이나 의지, 도덕적인 노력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폭풍우 앞에서 쉽게 부서지는 작은 배와 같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한 사랑만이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강력한 엔진이요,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키입니다. 그 사랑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비범한 일을 행하고 상상할 수 없는 희생을 감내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우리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릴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또 다른 문제에 부딪힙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강력한 사랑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을까요? 바닥에 누워있는 사람이 자신의 허리띠를 잡아당겨 스스로를 일으키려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물리 법칙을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라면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 겁니다.
스스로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외부의 힘이 작용해야 합니다. 누군가 밖에서 손을 내밀어 잡아주어야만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노력으로 사랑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감정을 쥐어짜고 뜨거운 집회에 참석해서 일시적으로 마음이 뜨거워질 수는 있겠지요. 하지만 며칠이 지나면 태엽이 풀린 장난감 병정처럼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와 버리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뿐입니다. 그리고 그런 경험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더욱 깊은 냉소와 무력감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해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요한일서 네 장 십구 절이 그 비밀의 문을 열어줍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이 짧은 한 구절에 모든 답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사랑은 반응입니다. 먼저 우리를 향해 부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대한 응답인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을 키우고 싶다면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에 집중하는 것을 멈추어야 합니다. 대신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는 데 온 힘을 쏟아야 합니다. 나의 사랑이 성장하는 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나의 이해와 깨달음이 깊어지는 것에 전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상숭배적인 착각에 빠집니다. 아내를 지극히 사랑하는 남편을 보면 우리는 참 대단한 남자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쩌면 그 남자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그의 아내가 그만큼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현명한 사람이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녀의 덕과 아름다움이 무뚝뚝한 남자의 마음에서조차 사랑을 이끌어내는 것이죠. 신앙의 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선교사님들과 목회자들의 삶을 보며 그들의 위대한 헌신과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에 감탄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특별한 종류의 인간으로 태어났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 역시 우리와 똑같은 아담의 후손이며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들의 사랑이 유독 커 보였다면 그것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의 그 비범한 광경을 우리보다 조금 더 깊고 생생하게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장 큰 필요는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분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설교자가 성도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선물입니다. 교리나 지혜, 율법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설교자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하나님의 신부인 교회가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과 사랑을 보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깊이 깨달을 때 우리의 얼어붙었던 마음은 비로소 녹아내리고 그 사랑에 반응하여 우리 또한 그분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다섯 장에서 사도 바울은 그의 삶을 움직이는 두 가지 동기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는 이것을 창세기의 비유를 빌려 작은 빛인 달과 큰 빛인 해에 비유합니다. 작은 빛은 십 절에 나옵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언젠가 주님 앞에 서서 우리 삶을 결산해야 한다는 사실은 신앙인에게 매우 중요하고 유효한 동기입니다. 하지만 바울의 삶을 이끌었던 더 강력한 힘, 바로 큰 빛은 십사 절에 등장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여기서 그리스도의 사랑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향해 드리는 사랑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해 베푸신 사랑을 의미합니다. 바로 그 사랑이 바울을 사로잡고 통제하고 심지어 감옥에 갇힌 것처럼 옴짝달싹 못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런 바울을 보고 미쳤다고 비난했습니다. 그의 열정은 비상식적으로 보였고 그의 희생은 무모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담대하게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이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기 때문이다. 한 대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는 학교에서 꽤나 인정받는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그는 캠퍼스 광장에 서서 전도지를 나누어 주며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구원하십니다. 예수님이 저를 구원하셨습니다. 친구들이 다가와 말렸습니다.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다들 너 보고 미쳤다고 해. 왜 이래? 남자애들은 널 비웃고 여자애들은 너를 보며 웃고 있잖아. 그의 대답은 단 하나였습니다.
내가 달리 무엇을 할 수 있겠어? 그분이, 그분이 나를 위해 돌아가셨는데, 나를 위해 죽으셨는데, 내 삶은 이제 내 것이 아니야. 내가 달리 무엇을 할 수 있겠어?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에 사로잡힌 자의 고백입니다. 솔로몬이 인간의 사랑을 두고 죽음처럼 강하다고 노래했다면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이 한 인간의 마음을 사로잡을 때 그 힘은 얼마나 더 강력하겠습니까? 그 사랑은 우리를 붙들어 결코 놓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듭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사는 존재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우리에게 분명한 삶의 목적을 부여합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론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힘이 없고 열정이 식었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번번이 넘어진다면 해답은 오직 하나, 그리스도를 더욱 깊이 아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그리고 기도를 통해 그분을 알아가십시오. 여기서 말하는 기도는 단순히 무언가를 간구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분의 아름다움을 구하고 그분의 임재를 갈망하며 그분을 추격하는 기도입니다. 신앙은 단순한 교리적 지식의 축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계신 인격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며 그분과의 살아있는 관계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수천 번 읽었던 말씀 속에서 어느 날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이전에는 결코 보지 못했던 그리스도의 영광을 발견하게 될 때 우리는 말할 수 없는 기쁨에 사로잡혀 땅에 엎드리게 될 것입니다. 목회자의 가장 큰 사명은 바로 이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늙은 종이 신부 리브가에게 신랑 이삭의 훌륭함과 부유함에 대해 끊임없이 이야기해주며 그녀가 머나먼 길을 떠나도록 격려했던 것처럼 목회자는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의 신부에게 신랑의 아름다움을 끊임없이 보여주어야 합니다. 세상을 보지 마십시오. 다른 사랑에 한눈 팔지 마십시오. 의심하지 마십시오. 신랑 되신 예수님은 당신이 치르는 모든 대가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분입니다. 그분은 당신을 이토록 사랑하십니다.
라고 외쳐야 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바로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을 펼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주님, 주님을 더 보여주세요. 당신의 아름다움을 제게 나타내주세요. 라고 간구하십시오. 그분을 아는 지식이 자라날수록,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깨달을수록 우리의 사랑 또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죽음처럼 강한 힘이 되어 우리를 변함없이 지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향한 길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귀한 말씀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향한 당신의 친절하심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특별히 당신의 백성을 먹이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그리스도의 신부에게 그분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그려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먼저 그분을 보게 하시고 본 것을 담대히 선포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백성들은 주리고 지쳐 있으며 때로는 두려움과 불확실함 속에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가 마침내 주님 앞에 설 때 주님께서 기쁨으로 우리를 맞이하여 주님의 잔치에 참여하게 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당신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